네, 안녕하세요. 바둑지휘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아주 좁고 협소한 그런 귀에서 이루어지는 아주 절묘하고 기기묘묘한 그런 재밌는 사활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귀 쪽하고 변 쪽 사이에서 어, 흑돌들과 백돌들이 굉장히 복잡하게 얽혀있는 그런 장면이죠. 자, 첫 번째 미션을 찾아내기가 쉽지 않을 정도로 상당히 좀 복잡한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보면은 지금 백이 여기를 치중 가가지고 이 흑대마를 사냥하러 나선 그런 장면입니다. 자, 딱 봐도 아주 굉장히 무시무시한 그런 일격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요 한 수로 인해서 지금 흑이 두 집을 가져가는 것은 가능치가 않은 그런 장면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지금 이 돌을 살려내기 위해서 흑은 과연 뭐가 필요할까요? 그렇죠. 뭔가 여기에서 약간의 수단을 부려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이 흑돌의 모습도 굉장히 좀 약한 그런 모습을 하고 있어가지고 그것을 만들어내기가 굉장히 쉽지 않은 그런 장면이죠. 자, 하지만 흑이 엄청난 기지를 발휘하면서 결국은 이 흑대마를 살려내는데 성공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어떻게 하면 그런 일이 가능할까요? 자, 이번 시간도 준비되셨다면 힘차게 같이 한번 바둑여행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요쪽을 보면은 이렇게 막아가는 것이 일단은 한 집을 확실하게 지켜내는 그런 수단이 되는데, 자, 그렇다고 해서 두 집이 나오는 그런 장면은 아니고, 자, 그렇다고 해서 이제 여기를 두면은 다시 백 여기를 딱 치고 들어갔을 때 역시 두 집을 가져다 주지는 못합니다. 자, 그러면은 흑이 뭔가를 일단 선택사항을 좀 마-, 마-, 마련을 해 놓고 눈이 자연스럽게 이제 이쪽으로 돌아가게 되는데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는 어떤 수가 있을까요? 일단은 양쪽에 수상전과 사활이 엮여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를 한번 좀 늘어가고 싶은 충동감이 좀 강하게 들죠. 자, 왜 그럴까요? 일단은, 어, 백이 단수를 치면은 여기를 이어가지고 여기 백이 뒷수를 메꾸면은 이런 데를 둬서, 자, 이 지금 요 자리를 파고들 수 있는 뭔가 수단을 마련을 해낸다면 흑이 이 지금 수상전에서 역전 케이오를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말이죠. 백이 지금 여기에서 굉장히 큰 실수를 저질렀죠. 그렇죠. 바로 이 단수, 단수 자체가 방향 설정이 좀 잘못됐죠. 요렇게 돼가지고 지금 공배가 하나 남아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백이 아둥바둥을 잘 해도 패 정도는 날 수가 있는데 그것도 굉장히 불리한 패란 말이에요. 한 수 늘어진 패가 나죠. 자, 맞습니다. 그래서 생각해줘야 되는 부분이 바로 여기를 이렇게 먹여치는 수가 좋은 수가 되겠죠. 자, 일단 뭐 흑이 무시하고 나서 이 백돌을 잡으러 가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그림이 됩니다. 백의 입장에서 너무나도 여유 있게, 어, 살아가는 그런 모양이 돼서 흑은 일단은 뭔가 좀 버팅겨 보려면 일단은 요도를 잡고 나서 제, 어, 제압을 하고 나서 생각을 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됐을 때가 이제 수상전 자체가 굉장히 좀 쉽지 않은데요.
어디로 보이시나요? 자, 여기서 의외로 많은 그런 함정에 빠지고는 합니다. 일단 눈에 들어오는 급소 자리가 바로 여기로 와서 지금은 흑이 바깥으로 막으면 그냥 이제 두 집을 내고 살 수가 있잖아요. 자, 이걸 이제 우리가 흔한 말로 감에 의존을 한다라고 하는데, 여기를 뒀을 때 문제는 요 찝는 수에 대해서 대응책이 분명해야 된다는 거죠. 요게 분명히 일감 중에 하나가 맞는데 이래 놓고 나서 이제 뒤쪽을 메꿔오면은 백이 뭔가 좀 아차 싶습니다. 자, 예상치 못했던 패가 나게 되기 때문에 지금 뭔가 백이 엄청난 손실을 입게 되겠죠. 요 패 하나로 인해서 뭐 육십, 칠십 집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일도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것이 지금 급소로 보였는데 다른 수단을 강구해야 되는데 일단 이어갈 수는 없는 거고, 그러면은 두 점을 자연스럽게 버려야 되잖아요. 근데 이걸 따냈을 때 뒤로 다소, 다시 단수를 치면 역시 패가 나는 것은 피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은 자, 요렇게 됐을 때 굉장히 이제 난관에 봉착을 하게 되는데, 사실 백이 여기에서 좀 눈을 크게 뜨고 쳐다보면은 의외로 쉽게 풀리는 자리가 있죠. 자, 그게 과연 어디일까요? 자, 그렇습니다. 요쪽에서 이제 수를 메꿔가는 게 있는데, 이어가면은 이렇게, 그 다음에 단수를 치면은 요렇게, 자, 여기를 따내면은 이렇게. 자, 뭔가 잘못됐다라는 걸 좀 감지할 수가 있죠. 그 이유가 애초에 흑이 여기를 막아놓은 것 자체가 수로서 전혀 이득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이 백이 잘못 수상전을 했음에도 지금 다시 한번 기회가 주어지는 그런 모습인데, 자, 문제를 눈치채셨나요? 아마 조금 나는 기력이 좀 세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눈치를 채셨겠죠. 백이 이렇게 수상전을 하면 흑에게 다시 기회가 도래하게 됩니다. 왜냐면 이것을 잡으면 모든 것이 해결될 줄 알았는데 따내면서 다시금 패가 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따내면은 여기를 따내가지고 후절수 비슷하게 여기도 뭐 이렇게 십자가 모양이 나오면서 따낼 수 있고, 여기도 따내고 이쪽에 후절수도 남아서 이 패는 엄청난 부담감이 되게 됩니다. 다, 다행히 단패이긴 해요. 나중에 이제 이걸 패를 뒀을 때 백도 조심해야 될 게, 여기로 해소를 하면은 큰일 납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후절수가 한 번 더 나와서 아직도 패가 해소가 안 된 모습이죠. 만약에 패, 백이 패를 이겨가도 정확한 타격 지점을 찾아내야만 지금 패를 한 번에 해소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보면은 팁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런 지금 백이 기회가 있었다고 해도 수를 정확하게 메꿔가야 되는 거죠. 바로 요 일곱 점에 대해서 이렇게 지금 압박을 해줘야만, 자, 여기를 뒀을 때 단수를 치고 이 메인 그룹을 잡아내야 되거든요. 요 돌이 모든 돌과 다 연결되어 있는 요석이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흑의 메인 타격에, 메인, 어, 타겟에 대해서 타격을 해줘야만 완벽하게 이 승리를 걷어낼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요 기회가 오다가도 많은 그런 모습인데, 자, 그렇죠. 지금 애초에 흑이 바로 요런 교환이 별로 필요가 없는 그런 교환이라는 거예요. 어, 일단은 교환을 하려면 이렇게 두는 것이 좀 낫죠. 왜냐하면 이거는 이제 바깥쪽에 수가 많아지기 때문에 방금 전과 같은 그런 이제 일이 발생을 했을 때 이제 이쪽을 메꾸고 들어오는 거에서 좀 여유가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따내가지고. 자, 그런데 지금 정확하게 봤을 때는 사실 이제 이런 거를 백이 막아서 지금 잡으러 가는 것을 이제, 어, 논하려고 하는 그런 시점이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백도 요게 이때 정신을 차리면 사실은 이제 뒤로 빠져주고 살려주는 게 이제는 정수가 됩니다. 자, 왜 그런가 하면 지금 여기에서 흑이 더 좋은 수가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은 이 수가 과연 좋은 수였을까요? 어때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돼가지고 백이 아주 곤란해 보이는데 그 이유는 일감을 따라갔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일감은 여기지만 사실은 요렇게 둬주는 것이 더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일단 흑이 이기려면은 여기를 파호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딱 메꿔주면, 자, 뒤로 메꿔주면은 유가무가가 발생하게 됩니다. 자, 흑이 쉽게 되는 것 같았는데 의외로 지금 백이 반격이 아주 의외의 자리에 숨겨져 있었죠. 자, 그래서 이걸 두느니 차라리 지금 이렇게 호구보다는 차라리 이렇게 뒤로 두는 수를 봐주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메꾸면 뒤로 메꿔가는 게 기본이고, 여기를 들여다봤을 때는 사실 이거를 깜빡하기는 좀 어렵죠. 거의 여기를 찾기가 좀 쉽기 때문에 백의 입장에서는 지금 어딘가로 이렇게 압박을 해주더라도 흑돌을 잡는 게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그렇죠. 요수로 인해서 지금 흑이 잘 안 되는 그런 모습이에요. 자, 그러면은 지금 뭐 요수는 잘 작동하는 그런 수로 보이거든요. 자, 그런데 지금 흑이 타격 지점을 조금 더 변경을 해줄 수가 있게 됩니다. 어디로 가져갈 수 있을까요? 그렇죠. 바로 이 석점에 대해서 급소 일격을 갈 수 있는 수가 있습니다. 유일한 한 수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요곳을 가는 것만이 유일하게 이 백돌의 석점을 공략하는 수예요. 다른 수는 뭐 이걸 끊겨가지고 안 되고, 그쵸? 여기를 뭐 뛴다고 해도 이렇게 붙이기만 해도 백이 두 집을 쉽게 사수할 수가 있고요. 자, 그런데 이제 여기를 딱 치중 가니까 분위기가 살짝 이상해집니다. 자, 일단 백이 여기를 먹여치는 건 언제나 좋아 보이지만, 자, 이제 이 정도는 가볍게 버려준단 말이에요. 단수를 쳐서.
이걸 이을 수는 없잖아요. 그쵸? 백은 이제 여기를 따내야 되는데 그때 여기를 되따내면, 자, 여기에 이미 한 집이 마련이 돼서 백이 이걸 넘어갈 때 뒤늦게 여기를 막아도 늦지 않다는 거예요. 먹여치고 아무리 노력을 해도 이 자리를 사수할 수가 있기 때문에 돌을 석점을 잡는 만큼 이 흑대마가 살아나는 것은 당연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백이 이제 이걸 이을 수는 없는 거고, 그쵸? 자, 백이 의외로 응수가 만만치 않습니다. 굉장히 쉽다라고 봤는데, 자, 그럼 어떻게 이 돌을, 이 집을 사수하면서 자충이 안 나와야 될까요? 그렇죠. 바로 이렇게 빈삼각의 묘수, 이 수만이 유일하게 지금 여기를 아직까지 사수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됩니다. 들어오지 못하게 방해를 하면서 빠꾸를 할 때도 계속해서 이렇게 찔러가면 이 자리는 영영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흑이 유일하게 여기를 막고 버텨야 되는데요. 자, 이때 이제 백이 준비된 필살기가 다 있었거든요. 그거를 믿고 이제 여기를 치중 갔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맞습니다. 바로 이렇게 먹여쳐서, 역시 먹여치는 게 좋은 수예요. 하나만 살짝 느슨하면, 자, 지금부터는 백이 이제 아무리 난리, 난리 부르스를 쳐도 어느 쪽 지금 흑과 수상전을 해도 수는 부족할 수밖에 없어요. 이쪽을 해도 부족하고, 자, 반대쪽을 해도 부족합니다. 그래서 지금 백의 입장에서는 준비된 유일한 한 수. 자, 먹여치고 나면 사실 모양 자체가 봤던 모양이거든요. 자, 이거는 흑이 솟아날 구멍이 도저히 없어 보이는 그런 모습인데, 이렇게 하더라도 지금 여길 들어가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쵸? 자, 그런데 요때 바로 잘 안 보이는 정말 그림자 같은 그런 숨겨져 있는 묘수가 있습니다. 어떤 수였을까요? 일단 먹여쳤을 때 뭐 이걸 잇는 것도 따내가지고 아무것도 만들 수가 없는 그런 모습인데, 자, 지금 기가 막힌 한 방이 있어요. 바로 여기를 이렇게 한 번을 따내주고, 백이 이제 여길 못 들어가는 게 한 게 임무잖아요. 그래서 단수를 쳐야 되는데, 자, 그 누가 알았을까요? 여기까지 과정이 흑이 모든 준비를 다 끝마쳤다는 사실. 요 있는 거 한 방으로 인해서 백은 눈이 튀어나올 만한 그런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는데, 자, 일단 이건 이을 수 없잖아요. 그쵸? 백은 여기를 따내야 되는데, 이때 단수를 치는 순간 백이 아차 싶은 거죠. 야, 아무 생각 없이 이었다가 여기를 딱 끊으면 이거야말로 정말 전율 자체, 그 짜릿함으로 백돌을 전부 따내고 흑돌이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바둑을 이긴다면은 정말 그날에는 이게 꿈에 나올 법한 그런 묘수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백은 이제 와서 이걸 버려야 되는데 너무 늦었어요. 자, 그러면은 지금 이 석점은 포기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자, 이걸 둘 때 마찬가지입니다. 따내면 이 자리를 이제 들어가면은 끊기니까 어, 이 후절수를 방어할 수가 없죠. 그래서 백은 이렇게 두는 게 최선이고, 여기까지 막아가지고 여기에 잘 안 보이는 이 그림자 같은 한 집을 사수를 해낼 수가 있습니다. 알뜰하게 두 집을 내고 백진을 모조리 박살내는 그런 수법이었죠.
자, 어떤가요? 집 속에 수 있다라는 그런 격언이 있거든요. 지금 보면은 이게 촉촉수로 어느 정도 지금 이 먹여치고 나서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어, 보고 수읽기를 하고 있는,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이렇게 치중을 가도 이렇게 수읽기 하기가 굉장히 좋은, 당연하게 잡혀있는 그런 모양이어서 지금 백의 입장에서는 여기를 치중 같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그 빈틈을 이렇게 딱 들어갔을 때, 야, 진짜 기똥차지 않은가요? 요걸 한번 딱 따내 놓고 나서 여기를 이으면은 완벽하게 이 석점을 제압하면서 유도를 뻘쭘하게 만들고 집으로도 엄청난 이득을 볼 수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주의사항이, 어, 이런 걸 치중을 가도 요런 거 한 방을 해주면 이제는 말짱 도루묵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타격 지점을 변경하기 때문에, 자, 흑이 묘수를 두고서도 이 수상전을 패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문제도에서는 백이 치중 간 걸로 나왔는데, 요거를 백이 이제 살짝 바꿔서 요렇게 젖혀갈 수도 있겠죠. 자, 어때 보이시나요? 이게 본능적으로 일단은 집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하나 막고 싶은 충동감이 아주 강하게 들거든요. 자, 이러는 순간 이제 이 기회는 영영 날아가게 됩니다. 자, 왜 그럴까요? 찝고 나면 역시 타겟을 변경해버리면, 자, 흑이 눈물을 흘려야 돼요. 묘수를 두고 질 수 있다라는 사실을 이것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백이 젖혀서 잡으러 왔다고 하더라도 놀랍게도 지금 이 막는 것이 악수가 될 수 있다. 그러면은 여기를 둬야 되는 것이고, 그렇죠? 이걸 두고, 자, 이렇게 두는 게 백의 입장에선 조금 더 희망적이긴 합니다. 똑같은 변화도를 따라갔다라고 하면, 자, 이것은 이제 이렇게 하고 결국은 이게 따내 있는 게 선수이기 때문에 여기를 들어오는 것은 패가 됩니다. 먹, 패가 아니라 이제 양, 먹여치기가 돼서 패를 못 내게 됩니다. 자, 이렇게 패를 못 내고 흑이 살아가는 것을 지켜볼 수밖에 없어요. 그쵸? 그런데 백이, 어, 이게 살짝 미묘한 게, 만약에 지금, 어, 모양 자체가, 자, 이런 모양이라고 하면은 그래도 이제 버텨보는 거를 가지고 이렇게 갖다 붙이는 이런 꼼수 같은 걸 둘 수가 있는데, 자, 이게 이제 여기를 들어오겠다라고 패를 걸겠다라고 압박을 하고 있는 거죠. 요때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받아주면은 큰일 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네. 왜냐면 이게 교환되는 순간 이제는 먹여치고 여길 두면은 따냈을 때 이 석점은 잡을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런데 여기 지금 한 집이 나야 됐던 자리가 제한이 되면서 오히려 흑돌이 잡힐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배붙이는 약간 좀 꼼수 아닌 꼼수가 왔을 때 정확하게 패가 아니라는 것을 각인시켜 주면서 손가락을 패랑 상관이 없어요. 물론 패를 먼저 따내는 게 더 좋겠죠? 요렇게 해가지고 따내고 따내서 요 안쪽에서는 한 집이 이미 나 있는 그런 모양이라서 어, 손가락을 휘저어주면서 그거 안 돼 라고 백한테 소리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백이 이제 잡으러 오는 방법 자체가 이렇게 치중 가는 게 아니라 젖혔다고 하더라도 놀랍게도 이걸 하나 막아주면은 이 문제는 바로 실패도로 바뀌게 된다는 거죠. 자, 어떤가요? 오늘은 이제 집 속에 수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그런, 어, 맥점 문제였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와 더불어서 이제 끝까지 포기를 하지 않으면은 수는, 어, 낼 수 있다. 자, 이 대마는 살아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그런 장면이었고, 역시 백이 이렇게 치중이 가 있든 이렇게 있든 보리 선수 같은 결로 인해서 이 되던 수가 안 될 수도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자, 이번 시간도 바둑판을 멋지게 지휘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